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일요일 아침 현재 시간이 9시입니다. 오늘은 아침 눈 뜨자마자 오늘 아침부터 계속 이렇게 흐립니다. 햇살이 한 번도 비친 적이 없고요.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붑니다. 이렇게 폭풍전야 같아요. <laughs> 오늘 오후부터 본격적인 이제 장맛비가 시작이 되는데, 지금 점검할 거 없나 아니면은 드릴 거 이렇게 선별도 하고요. 비닐은 조금 이따 덮겠지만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점검하러 왔습니다. 점검하러 왔다가 또, 며칠 전부터 계속 눈에 또 밟혔던, 거슬렸던 아이 또 뽑아도 봤고요. 이렇게 뽑아놓은 아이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에도 바람이 많이 불었거든요. 바람이 많이 불면 제가 물을 많이 줍니다. 또 물 줬습니다. 그 전날 <laughs> 이렇게 큰 아이들은 조금씩 주고요. 이제 잎꽂이 위주로 거의 이쪽에 바구니 애들은 매일 주는 것 같아요. 이제 어제 바람 불고 그 다음 비 오면은 그 비닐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빗물이다 그러면서 <laughs> 물을 줬습니다. 라일락이 힘을 내고 있죠. 깍지 피해도 받고 했는데 원래 라일락이 잎꽂이들이 깍지를 좀 피해를 입는 것 같네요. 오늘 아침에 베란다에 있던 라일락도 깍지를 발견했습니다. 원래는 신기하게 라일락이 잎꽂이들이 깍지 피해를 좀 입는 것 같네요. 그리고 참 어제 여기 요 바구니에 아리엘이 있었죠. 뽑았습니다. 아리엘을 뽑아서 도저히 여기 복잡할 것 같아요. 런요니가 너무 잘 자라줍니다. 생각보다가 잎장이 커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그래서 여기 또 밭에 있나 요 두 개 심고요. 여기에 아리엘이 요렇게 있었죠. 요렇게 빈 화분에 심었습니다. 심고 물을 또 주었네요. 이렇게 어제 바람이 불어서 물 줬습니다. 아마 다 말랐을 겁니다. 거의. 이렇게 제가 런요니를 이별을 할 뻔 했는데요. 이렇게 회생을 해주네요. 런요니는 그때 병충해 피해를 입은 게 아니라 적심 군생이라서 목대에 겨우 매달려 있는 아이들을 떼는 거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새로 받은 겁니다. 적심 군생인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 따로 심었잖아요. 최근에 진짜 이래 자라는 속도가 보입니다. 얘들이 어떻게 한 공간에 작은 화분에 같이 있었는지 이렇게 따로 두니까 굉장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죠? 요거보다 약간 더 큰, 지름이 약간 더 큰 화분에 심었었거든요. 전부 다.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들어갔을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따로 심고 하니까 잘 자라줍니다. 얼굴도 많이 커지고요. 이렇게 이쪽 아이들은 지금 계단 입구로 갈 아이들입니다. 여기는 대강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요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피어리스는 물을 또 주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요 앞에 입구 부분에 이런 식으로 비가림을 할 겁니다. 요거도 제가 조금 전에 줬습니다. <laughs> 조금 전에 줬고, 이렇게 또 바람 분다고 자꾸 물을 줍니다. 물 주는 핑계를 계속 지금 <laughs> 핑계 대고 계속 물 주고 있네요. 얘들도 줬고요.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는 저번에 제가 집을 비웠을 때 빗물을 충분히 먹었죠. 지금 제가 안 뽑고 있는데, 뽑지 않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하나도 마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 3개 정도는 굉장히 빗물을 많이 먹었거든요. 한 요 정도, 4개 정도. 지금 뽑지 않았는데 어제 제가 알바뷰티가 빗물을 많이 먹었다고 제 영상에 찍고 뽑았습니다. 뽑은 그 위에 흙은 다 버리고요. 정말 많이 젖었습니다. 많이 젖어서 제가 이게 아침에 뽑았습니다. 아침에 뽑았는데, 어제 저녁에 뽑아뒀으면은 오늘 심어도 되는데, 아침에 뽑았기 때문에 이렇게 축축합니다. 흙도 이렇게 축축하죠. 요거는 밑에 흙이고요. 중간 흙은 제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이거 못 심죠. 이렇게 해서 그냥 둘 겁니다. 장마 기간 동안 이렇게 많이 젖어 있고요. 역시 불안한 거는 뽑아봐야 됩니다. 지금 얘들도 좀 그런데 얘를 지금 <laughs> 믿고 있고요. 오늘 비 오는 거는 비가림을 해야 되니까, 비가림하면 통풍이 안 되니까 얘도 계단 입구에 두든지 아니면은 실내로 들이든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여기는 그렇게 있고, 이렇게 비가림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람도 많이 불거든요. 이렇게 이번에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마 비닐이 많이 날릴 것 같습니다. 비가림을 좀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고요. 비가림이 조금 덜 되는 곳에서는 이런 데서 좀 옮길 수 있으면 좀 실내로 좀 옮겨 놓도록, 며칠 동안 계속 비가 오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또 다음 주 화요일쯤에 또 집을 비워야 되거든요. 또 시골에 다녀와야 되기 때문에 한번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리엘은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얼굴이 물도 들고요. 굉장히 예쁘죠? 이쪽에 아이들이 물도 들고, 이렇게 <laughs> 아메치스도 조금 전에 또 물을 또 챙겨 주었습니다. 이렇게 통통한 줄 알고 만져봤는데 잎장이 힘이 없길래 물을 챙겨 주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붑니다. 그리고 여기 참 제가 아리 어제 말씀드렸죠. 얘 이름 뭐죠? <laughs> 예. 아르제가 여기 분에 있었는데 역시나 제가 뽑았습니다. 역시 뽑으니까 겨우 낀 건 이런 식으로 얘만 들어가도 복잡한데 이렇게 제가 뿌리를 뜯었는데 이렇게 이런 많은 아이들이 여기 다 들어갔거든요. 역시나 복잡했습니다. 뿌리가 갈 곳도 없고요. 뿌리도 조금 버렸는데 여기 작은 아이들 목대에 여기 목대에도 깍지를 한두 마리 발견했습니다. 이 물을 줬는데도 얘가 화분이 너무 좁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역시 의심나면 뽑아봐야 됩니다. 지금 여기 목대가 조금 좋지 않죠. 그래서 지금 일단 토분이 작은 토분이 없고요. 관엽식물 심었던 요 토분이 비어서 일단 여기에 그냥 대강 심어 주려고 합니다. 요 장마 기간 동안 장마 지나고 여름 동안 여기 그냥 대충 심고 이제 장마 지나고 가을 초입부 아니면은 여름 끝자락에 다른 화분에 심어 주려고 합니다. 장마 기간 동안 의외로 또 뿌리는 또 잘 내리거든요. 넓은 토분에서 이렇게 요런 아이들 다 심어 주려고요 합니다. 알바뷰티는 잘 뽑았습니다. 아우, 너무 이렇게 지금 바람에 많이 말렸는데도 이 정도거든요. 흙은 완전히 완전히 젖어 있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자구도 많이 나오네요. 알바뷰티입니다. 축축합니다. 비가림을 비를 약간 튀어도 괜찮은 아이들은 두고요. 튀면 안 되는 예민한 아이는 조금 실내로 좀 드릴까 합니다. 예, 저 안에 연봉도 있고요. 참 얘도 위에 있다가 내렸습니다. 여기에 요 에본인지 비스트 자이언트인지 요 하나 입장에서 열화 현상 하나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유난히 요 빛깔 보다가도 더 빨갰었거든요. 완전 주황빛. 그래서 이쪽으로 내렸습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햇빛이 강하거든요. 차광을 빨리 안 해주면은 햇빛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내렸습니다.
이렇게 있고, 얘는 <laughs> 무조건 실내로 가야 됩니다. 얘는 너무 커졌죠? <laughs> 너무 커졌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아이들 다 가는 아이들입니다. 계단 입구로. 여기는 제가 마지막으로 또 물을 챙겨 주었습니다. 얘는 이렇게 해서 장마 기간 동안 계단에 두려고요. 물을 챙겨 주었습니다. 지금 바람이 불 때 조금 챙겨주고요. 좋습니다. 비 오는 날 물을 챙겨주는 거네요. <laughs> 이렇게 날씨가 뜨거워지면은 물 주기가 어렵거든요. 차라리 비 오는 날 비가 약간 튀었다 생각을 하고 그런 식으로 물 주는 게 조금 오히려 마음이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주고요. 지금부터는 정리정돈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곳에는 오후부터 비가 많이 오고요. 네이버 글에는 폭우 가능성 강한 비가 온다고 합니다. 오늘 밤부터. 지금 폭우 가능성에 강한 비, 바람이 많이 불면 비닐도 견디질 못하거든요. 제가 이쪽이 고정할 곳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 대리석에는 이렇게 벽돌로 고정을 해야 되는데 벽돌도 바람에 못 이깁니다. 비닐이 빠지고. 그래서 참 걱정입니다. 이렇게 짧게 한번 찍어 볼게요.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 피해 없도록 단돌이 잘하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다육이 상전들 모신다고 고생이 많으시죠? 외출도 잘 못하고요. 꼼짝 말합니다. 정말. 바람이 많이 붑니다. 저기도 참 잘 자라주고 있네요. 모든 삐꼬지들.